우리가 어저께 이제 주일 본문까지 그 제자의 길이라는 건 어떤 것인가, 주님을 따르는 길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이제 살펴봤는데요. 어제 그 본문에서는 그 제자의 길을 따르려고 하는 세 가지 부류에 대해서 예수님의 반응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따르겠다고 하니까 예수님의 반응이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이 나를 따라오는 길은 고난과 수난의 길이다. 심지어 내가 거처할 곳도 없는 그런 나그네 인생을 좀 살아가고 있다. 그래도 따라오겠느냐, 이런 말씀을 또 하시고, 또 이제 그 따르겠다는 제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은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 또 한 사람은 가족과 작별을 하고 올 테니 허락해달라고 이제 예수님께 말했죠. 예수님의 답변은 이제 일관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우선순위를 어디에 둬야 되는지 명확히 해라. 하나님의 나라에 굳게 결심하고 따라오려면 뒤돌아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데 전념하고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이 혼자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할 때 12명의 제자를 부르시고 많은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임했는데, 이 점차적으로 복음이 확장되어 예수님에서 한 명에서 12명의 제자, 오늘 본문에서는 70명의 그 제자들이 파송을 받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그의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두 명씩 짝지어서 예수님이 가셔야 할 그 길을 이들이 이제 특사로서 대행으로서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임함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둘씩 보낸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뭐 이스라엘에서 증거와 증인으로서의 그 역할도 하고, 단독보다는 이제 둘이 같이 갈 때 서로 협조하고 또 함께 힘을 합하는 그러한 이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명씩 이제 보내는 것이죠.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고 그래요. 이 추수할 이 주인은 바로 이제 하나님이죠. 추수할 일꾼들은 제자들인데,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복음이 전해져야 할 그곳에 막상 그 추수할 일꾼들이 없어서 복음이 전해지지 못하고 있는 일들이 있는데, 그 추수할 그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해야 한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제 너희들이 이 파송을 받아서 가는데 내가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린 양이라는 것은 연약하잖아요. 오늘 분명한 것은 그 하나님의 권능, 그 권세를 받아서 이제 가기는 하지만 그 악한 무리들 또 여러 가지 거부와 배척이 기다리는 그곳에 보내는 것이 매우 이제 걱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이 어린 양은 목자를 의지해야 되잖아요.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이 마을로 다 이제 파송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12명의 제자에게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최소한의 여분만, 필수품만 가지고 가고 여분은 그 외에 남는 것은 괜히 갖고 가지 말라고 얘기해요. 오늘 4절에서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이게 이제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는 건 복음의 긴박성이에요. 지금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데 당시 이스라엘의 이 풍습에서는 지나가다가 인사하고 얘기하다가 그 몇 시간이 흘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laughs> 갈 길을 가지 않고 인사에 이제 치중하다 보면 또 서로 안부 묻다가 그러다가 거기서 이제 그냥 수다 떨면서 몇 시간씩 보내니까 예수님이 그 일은 하지 말라. 지금 복음의 긴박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평안의 그 인사를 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평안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그에게 그 집에 이제 평안이 있지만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너에게 다시 돌아온다, 평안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거처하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 숙식을 해결해 주는 그곳에서 주는 것을 잘 먹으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이 복음을 전파되는 이곳들이 다 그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하지 않았죠. 부정하다고 본 겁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복음 안에서는 너나 나나 또 그들이 먹는 거나 우리가 먹는 거나 다 똑같다는 거죠. 연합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주는 것에 대해서는 그냥 마음껏 먹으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어떤 그 거처하는 곳에서 있다가 다른 곳에서 더 잘해준다고, 아, 저 집에서는 뭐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잘해줘, 대접에 융숭해, 이렇다고 옮기지 말라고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는 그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똑같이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이 70명의 제자들이 그 권세를 받아서 병을 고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알려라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그 능력이 드러나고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한 증거가 이 병이 치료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0절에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어떻게 합니까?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해서 전했는데 그 반응이 미흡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모든 책임은 받아들이지 않은 너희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 미련 두지 말고 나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그러한 그 도시의 사람들, 그 도시들을 저주해요. 오늘 보면은 12절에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그러니까 이 창세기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재앙이 만연해서 심판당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벳새다, 고라신, 이 가버나움, 그 모든 갈릴리 지역이나 이 이방 지역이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가운데 똑같이 그 소돔보다 더한 그러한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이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였다면 거기서는 회개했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그 이방 나라, 이방의 그 신들을 섬기는 두로와 시돈보다 더한 그러한 도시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5절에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그러니까 가버나움이라는 것은 예수님 그 갈릴리 사역 중에 이 복음의 거점이에요. 복음의 전초기지예요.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병자들도 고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고 말씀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여러 가지 그 이적과 기사를 다 본 가버나움인데 이 가버나움에서 오히려 회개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가버나움의 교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오히려 음부의 그러한 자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음부라는 거는 구약에서는 죽은 이들이 이제 모인 장소예요. 그리고 신약에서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형벌을 받는 곳이 이제 음부인데 바로 가버나움이 그러한 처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이게 이제 예수님이 어저께도 말씀한 것처럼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똑같이 내 말을 듣지 않는 자는 결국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제자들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돌아와요. 돌아와서 기뻐하면서 예수님께 사역 보고를 하는데 17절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바로 이 축사, 이 하나님의 권세가 이 제자들에게 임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선포된 것이죠. 이 가장 그 큰 능력이 이제 드러나면서 예수님께 보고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고. 그러니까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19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니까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 가운데 그 하나님의 큰 권능이 이 제자들이 가서 말씀을 전할 때 다 이루어지고 사탄 이 마귀의 권세는 이제 도망가게 되고 무너지게 된 겁니다. 그러나 이제 최종적인 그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제압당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공중 권세까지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20절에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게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사탄의 권세를 쫓아낼 때 그들이 그 권세가 무너지고 쫓겨나는 건 당연한 것이다. 그것도 정말 잘한 일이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영광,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그 하늘에 기록된 것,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더 기뻐하라는 거예요. 축사를 통해서 귀신의 권세, 사탄의 권세가 무너져서 하나님의 영광의 그 증거가 드러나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그보다도 너희가 구원받아서 생명책에 기록되어 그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된 것을 더욱더 기뻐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이어서 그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하나님께 기도해요. 21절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며 이르시되, 기도의 내용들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만물의 주인이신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바리새인들이나 율법학자들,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오히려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나심을 감사하나이다. 어린 아이들이라는 것은 결국 그 연약한 자들, 그리고 겸손히 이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들, 제자들 포함해서 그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음으로써 너희가 복을 누린다고 말씀합니다. 23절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비유를 하시는데 구약의 그 모든 선지자들 그리고 그 선한 왕들, 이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하나님에게 보냄을 받은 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들 제자들은 지금 메시아가 바로 너희 앞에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온 세상에 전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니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느냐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요, 우리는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잊지 말아야겠다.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이 저 여러분의 사명인 것을 우리가 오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그 참된 기쁨은 세상의 어떤 부와 명예와 그런 영광이나 기쁨이 아니라 하늘 그 생명책에 기록되는 그러한 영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 말씀을 전하고 그 복음대로 삶을 살아가면서 사랑과 진정한 평화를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